부대찌개는 한국 음식이긴 하지만 외국인 입장에서 재료 자체가 낯설지 않기 때문이에요. 스팸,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은 전 세계 어디서나 흔하게 먹는 음식이죠. 그래서 부대찌개는 처음 보는 한국 음식이어도 이건 내가 아는 맛일 것 같다라는 안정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부대찌개는 맛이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김치의 시큼함, 고추장의 매운맛, 햄과 소시지의 짠맛이 섞이면서 국물이 진하고 강렬해요. 한국 음식 특유의 깊은 맛이 있으면서도 한 입 먹으면 바로 아, 맛있다라는 반응이 나오는 스타일이죠. 특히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포인트는 단순히 맵기만 한 게 아니라 고기에서 나오는 감칠맛이 같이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라면사리 같은 요소 때문이에요. 라면은 이미 전 세계인이 알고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부대찌개에 라면이 들어가는 순간 외국인들은 훨씬 더 쉽게 이해하고 친숙하게 받아들입니다. 국물에 라면을 넣는 순간 그 음식은 더 이상 낯선 한국 음식이 아니라 완전히 확실한 맛이 되는 거죠. 그리고 부대찌개는 먹는 방식 자체도 매력적입니다. 한 냄비를 여러 명이 둘러앉아 끓여 먹는 문화가 외국인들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경험으로 느껴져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한국에 와서 제대로 한 끼를 즐기는 느낌을 주는 메뉴인 겁니다. 정리하면 부대찌개가 외국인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낯선 음식이 아니라 익숙한 재료로 시작해서 강렬하고 중독적인 국물 맛과 라면이라는 세계 공통의 요소가 결합된 아주 쉽게 빠져드는 한국식 찌개이기 때문입니다. 와, 얼큰한 부대찌개, 햄과 소시지도 먹고 싶네요.